옛날 옛날 아주 깊고 푸른 바닷속에 반짝반짝 빛나는 용궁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용궁의 주인인 용왕님이
그, 몸이 너무 아프구나.
하고 끙끙 앓기 시작했어요. 신하들은 깜짝 놀라서 토끼의 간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용왕은 이 일을 맡기기 위해 당장 별주부는 떨리는 마음으로 본집을 싸들고 육지로 향하게 되었답니다.
네, 내가 방향을 물으면 올바른 방향으로 안내해 주시게나. 멋져 방향을 표시하는 한자를 알려주겠네. 동력.
넌 이제 출발. 동쪽으로 가주게나. 맞는지 남쪽으로 가야 해. 맞는지 서쪽으로 가야 한다네. 다시 찾아보게나.
육지에 도착한 별주부는 숲속을 거닐며 토끼를 찾기 시작했어요.
시작. 보인다. 잡았다. 여기다.
토끼야, 토끼야, 바닷속 용궁에 가면 맛있는 것도 많고 멋진 구경도 할 수 있단다. 용왕님이 널 초대하셨어.
정말요? 와, 가보고 싶어요.
토끼는 별주부와 함께 바닷속으로 들어갔답니다.
시작. 처음 용궁에 왔을 때 내 얼굴이 아주 밝았지. 기쁜 얼굴을 나타내는 말은 무엇이겠느냐?
역시 생각이야? 역시 똑똑해.
생각과 마음이.
용왕님, 제 간은 지금 몸에 없어요. 집에 두고 왔거든요. 가서 가져와야 해요.
꾀를 부린 토끼는 무사히 육지에 도착해 별주부를 따돌렸답니다. 아무리 힘이 약해도 똑똑하게 생각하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법이랍니다.
알고 자라가 깜짝 놀랐지.
아이, 다시 선택하자.
꾀를 부리는데 실패한 토끼는 용궁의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아무리 힘이 약해도 다시 한번 똑똑하게 생각하면 어려움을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답니다.